이곳은 평지입니다. 네, 아까 말했듯이 이면처럼 이렇게 어 뭐임? 저거 뭐임? 네, 저부터 궁금한데요. 네, 여기 나무 한 그루가 있다는 건 생각도 못했던 겁니다. 근데 나무가 왜 있을까요? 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오늘 영상 끝까지 보고 만약에 느낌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목표는 네, 다이아 얻기입니다. 네, 실패할 것 같지만 성공. 네, 끝까지 보시면 반전이 있을 겁니다. 네. 너무 억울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네. 아, 진짜. 네, 실수 제작대를 두 개만 들고 말았네요. 네, 실수 제작대 두 개만 됐습니다. 네. 네. 네, 지금부터, 지금부터 거의 이제 시작합니다. 네. 내가 흙을 왜 캐고 있냐면, 네. 말, 말씀드렸듯이, 어, 철강석이다. 아, 아, 맞다. 돌 도구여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돌구조가, 돌 세트가 없네요, 실수. 오케이, 나이스. 돌이다. 돌광석이다. 오, 올려 좋아. 어! 베드락까지 가버렸네요. 뭐지? 베드락을 제가 뚫어버릴 거, 제가 뚫어버릴 거라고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시간 후, 음, 두 시간 후. 으아, 네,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돌, 돌이 일단 두 개인데요. 네, 철광석을 캐려면, 네, 돌도구가 필요하고, 돌구를 얻으려면 나무가 필요하고, 나, 나무, 나무를 얻으려면 손이 필요하고, 손을 얻으려면 태어나야겠죠? 네. 음, 아, 네. 네, 말씀드렸지. 네. 불가능은 없습니다. 잠깐만. 아, 잠깐만요. 술리술리, 잠깐만요. 술리술리 마술기. 야, 와와와와.
오, 나이스, 나이스. 네, 한 개 더 생겼네요. 네, 음, 나이스입니다. 네, 이제 그것을 만들겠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다이아 캐시, 아니, 철을 캘 수 있는데, 네, 말씀을 드렸지 화로에 구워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구우냐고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어, 다이아 한 개나 못 얻네. 어, 네, 여기 부신 부신. 네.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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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아! 아!
유튜버 삶인가?
네, 실패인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했듯이, 아니, 아니, 이거 억까다고. 아, 어, 어, 뭐야, 이거. 아, 진짜. 뭐야, 이거. 아니, 그러다가 강물 여기 배달까지 바꿔버리고 좀 아니잖아. 뭔데? 네, 이번 거는 실패인 것 같습니다. 뭐,
너 뭐해?
영상 찍고 있어요.
잠깐 봐봐.
네, 실패입니다. 실패. 네. 네, 말씀을 했을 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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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이 왜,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아니, 자기 게임하면은 내 핸드폰에
오케이.
아,
네, 이렇게 밀었습니다. 양을.
못 써.
네, 양도 지옥행을 해볼 거예요.
하나 사.
네, 양도 지옥행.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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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잖아.
아! 네, 이번 거는 실패입니다.
연아 이제 옷 갈아입어야 돼. 그만해봐.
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